오는 팔월부터 소화제나 연고제 등 일부 약품들을 슈퍼마켓에서 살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나 해열제나 감기약은 슈퍼 판매가 허용되지 않았고 그나마 허용된 약의 절반은 현재 생산되지 않는 제품이어서 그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임원식 기자입니다.
약국이 아닌 슈퍼마켓에서도 살 수 있는 약은 모두 마흔네 개 품목입니다. 까스명수와 위청수 등 마시는 소화제 열다섯 개 품목과 연고나 파스 등 여섯 개 품목, 박카스 등 드링크류 열두 개 품목이 포함됐습니다. 이 약들은 장관고시 등 행정 절차를 거쳐 이르면 오는 팔월부터 슈퍼마켓이나 편의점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. 그러나 비슷한 성분과 효능의 약이어도 슈퍼 판매 허용 여부는 엇갈렸습니다. 시중 약국에서 파는 마시는 소화제입니다. 같은 소화제지만 이 제품들은 오는 팔월부터 슈퍼마켓에서 구입이 가능한 반면 이 제품은 그렇지 않습니다. 상처를 치료하는 연고제 역시 동국제약의 마데카솔은 슈퍼 판매가 허용된 반면 동화약품의 후시딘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. 또 슈퍼 판매가 허용된 마흔네 개 약 가운데 절반이 넘는 스물세 개 제품은 현재 생산되지 않는 데다 해열제나 감기약은 슈퍼 판매 대상에서 제외되면서 이번 정책에 실효성이 있는지 의문입니다.
그 생산 여부에 관계없이 모두 다 그 분류 대상에 놓고 봤다는 말씀을 드리고, 일본과 우리나라가 같이 의약외품으로 분류되어 있는 부분들을 기준으로 봤고, 또 그 함량이나 성분에 있어서 부작용이나 이런 게 경미하다고.
의약품 재분류를 둘러싼 약사단체와 의료계 간의 갈등도 여전하지만 정부의 슈퍼판매 강행에 대한 불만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오는 이십일일 다시 만나 추가 논의를 할 예정이지만 벌써부터 난항이 예상됩니다.
아니, 논의를 안 하고 발표를 한다 그러면 분류위원회에서 그 검토 없이 복지부 의견으로 발표했다는 것밖에 안 되니까, 그렇다 그러면 분류위원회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.
의약분업 이후 무려 십이 년 만에 의약품 재분류가 시작됐지만 아직도 넘어야 할 산은 많아 보입니다. 머니투데이방송 임원식입니다.